방금 이렇게 요런 게 원진이잖아요. 그죠? 인유가 있는데 미토가 들어오면은 귀문이 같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럴 때 아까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요런 경우에 원래부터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요, 이런 환경 속에 있습니다. 이제 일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게 우리의 심리적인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관여가 돼 있어요. 거의 다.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미토가 왔잖아요. 그러면은 원진 귀문이 같이 섞이니 좀 더 예민해지는데, 선생님들은 원진 기본 이런 거 무섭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신살이에요. 그냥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글씨가 들어와서 지지에 오행의 순환을 봐야 되고 육신의 생각 지어보는 게 먼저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거 좀 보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은 그런 쪽에 인연을 가집니다. 거의 다. 어떤 그런 쪽에 인연이 있어요. 그리고 유가 유월에 뭐 이렇게 뭐가 되게 될 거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그죠? 그러면은 가을에 목이 좋아요, 나빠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가을 목이 좋습니까? 가을 목 좋지요. 가을에 목이 좋지요. 가을에 목이 귀하지요. 가을에 목이라는 거는 있으면 안 되지. <laughs> 있으면 안 되는데 얼마나 귀해요. 가을 입장에서는 이 인목이라는 게 얼마나 귀해요. 이렇게 이게. 그죠? 우리 공부할 때 유라는 거 자체는 유금은 뭐 해야 됩니까? 금은 수를 봐야 된다 했잖아요. 첫 번째 수를 보고 그 다음 뭐 봐야 되죠? 화를 봐야 된다 했잖아요. 인중 병화가 이 안에 들었군네 벌써. 그럼 이, 이 뭐 이 근, 근처에 수 하나 있으면 되겠네. <laughs> 먼저 보는 게 딱 보면은 벌써 아유 이게 원진이 보이네. 이 원진부터 보지 말고요. 이걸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아 가을이네. 가을이네. 이걸 봐야 돼요. 아 가을이네. 유월에 가을일 때 먼저 뭘 보냐. 유월 가을일 때는 보는 거는 이, 이 열매가 상태가 어떻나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요렇게 보고 요렇게 봤을 때 어, 이제 고 이십 일이 넘어가죠. 이렇게 태어날 때 양력으로. 그러면은 벌써 완성된 거잖아요. 와, 벌써 완성된 거예요. 이거 상품 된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러하니 빨리 완성된 게 술, 해, 자, 축 해가지고 벌써 이제 시장에 빨리 나갈 수 있는지를 빨리 봐줘야 돼요. 아유, 이건 다 상품이 완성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빨리 봐야 돼. 나가야 돼. 일단 최고 좋은 건 임수 하나 덜렁 뜨면 좋겠네. 그죠? 그래서 이게 딱 이렇게 금생수 해서 나가서 다시 목을 만들어내니 금에서 한 바퀴 금생수에서 한 바퀴 돈 거잖아요. 이렇게 벌써 순환이 됐는데, 근데 여기에 미토가 왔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유월생이 미토가 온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유라는 게 벌써 신금으로 당령 신금 임수로 벌써 완성이 됐다고 보는데 미가 다 왔어. 이거 무슨 뜻입니까? 이거 하라고. 업그레이드 하라고. 화생금 하라고. 이거를 좀 더 가치 있게 만들라고. 이럴 때 뭐합니까? 내가 완성되어 있는 요 상품을 더 만들기 위해서 뭐 기술을 배우든 학문을 배우든 뭐라도 해가 야가 좀 더 멋진 금이 돼야 되는 거죠. 이, 요 때는 요 미가 들어오면. 이렇게 된 사주에는 수가 관건이에요. 수가 있어야 돼. 그러면 윤택해, 윤택해 아주. 그러니까 요때 되면은 뭘 배워야 되는 거 배우든지 뭐 내가 좀 채워야 돼요. 부족한 거 채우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음, 이렇게 화가 없으면 부족하다고 안 느끼는데 여기 오면요. 부족한 걸 찾아서 지금 메꾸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비정미년이네. 근데 요렇게 오는 게 선생님들 이렇게 원진에다가 귀문까지 붙었다. 이걸 먼저 보면 안 되고요. <laughs> 그거 원진 기본 이런 건 사주에 크게 안 봅니다. 저는 크게 볼 것도, 그리고 또 공망 이야기도 많이 하대. 공망도 이야기하대. 공망이라는 게 뭐 이렇게 원래 공망 이야기할 때는 오행은 이제 보지 말고 공망 아니고 육신은 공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 또한 별로 저는 공망 크게 많이 안 봐요. 공망도 신살입니다. 그러는데 오행이 있다는 건 이게 사주 속에 목화토금수 있으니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육신이 없다는 거는 그 글씨에 대한 습이 안 된 거예요. 습관화가 안 된 거. 그래서 우리 공망이면은 인성이 공망이면은 그러니까 인성이 수다. 목일간이. 그러면은 수는 있는데 수생목은 내성 공부는 하는데 자꾸 인성이 갈망이 있으니 엄마가 있어도 자꾸 보고 싶고 또 잘하는 것도 없이 내가 자꾸 엄마 찾는 거고 자꾸 공부를 해도 해도 끝도 한도 없이 자꾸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공망도 그렇습니다. 그 공망도 신살이라서 그냥 이제 뭐 오행이든 육신이든 저는 다 봐요. 그냥 보는 건 보는데 그 공망이라는 거랑 이런 것이들이 여기 얼마나 지대하게 이런 오행이나 육신이 관여를 하는지를 보는 거지. 유월에 미토 좋죠. 안 나쁘죠. 가을인데 화국금 되니까 이 상품이 가치가 올라가야 될 때잖아요. 그 가치가 올라가려 하니 미토가 왔으니 뭐 해야 되나? 아유, 빨리 뭘 좀 더 익히든 습을 하든 뭐라도 좀 바꾸든지 해가지고 이 금이라는 게 완성품이잖아. 이렇게 그죠? 그 술토 뭐 이렇게 신금 이런 완성품이잖아. 이 완성된 게 뭐가 부족한 게 있으니 여기에다가 뭔가를 조금 더 가미하는 겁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더 나은 물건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돼 있다고 생각한 것에 조금 나은 물건이 나오면 뭘 좀 더 해, 가미를 해야 되겠지. 이럴 때 여자분들은 뭐 하겠노? 성냥을 하든지. <laughs> 뭘 조금 이쁘게 다듬든지 이렇게 있잖아. 그죠? 근데 이게 월지기 때문에 보통 일이나 이런 데로 더 많이 가겠죠. 인에, 유의 인은 좋아요.
안 나쁩니다. 인중 병화까지 갖고 있어가 지금 밑에 신금하고요. 이 병화하고요. 암합하는구만요. 이렇게 병신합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천간에 수 하나 있으면 딱 좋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되면 미토 들었잖아요. 정미년이든 정미대운이든. 이래 되면요. 여기 비해서 금인데 금생수에서 아직 덜 만들어지든 뭐 어떻든지 간에 이 상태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좀 만들어가 나가면 좋겠지. 그렇잖아. 그죠? 그런 요렇게 되면은 요때 되면은 조금 더 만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음, 요거 만들어야 되는데 임자가 금생수 하니 금생수는 돼 있잖아요. 지금. 그죠? 금생수 돼 있으니까 뭐 이래 좋든지 싫든지 간에 다 만들어진 이런 열매가 있잖아. 그죠? 이렇게 시장에 나간 건데 유가 임수로 나가 있다는 뜻은 뭐냐면요. 그 신금 임수라는 뜻은요. 우리가 시장 가면 다 흩어놨잖아. 해수로. 이렇게 신금 해수 이렇게 임수로는 이 흩어놨잖아. 이렇게 종목이 한 개가 아니고 많이 흩어놓은 거고요. 자수로 있는 거는 한 종목을 가지고 딱 갖다 놓은 거예요. 여기 지금 미토가 왔다는 거는 그 상품을 좀 더 가치 있는 걸로 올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는 우리 휴대폰이잖아요. 이거 접는 거 지금 하잖아요. 이것도 또 좀 더 바꾼 거잖아. 그래서 돈 더 받잖아요. 더 비싸죠, 그게. 그죠? 뭐 그런 거예요. 여기 요런, 요런 구도로 가는 거죠. 요렇게 돼 있으면. 이걸 하세요. 난 이거 이지. 정미는 모르겠고, 이거는 뭐 몇 년 뒤에 십칠, 이십칠 년 돼야 되나, 그죠? 그때 정미고. 요렇게 온다면은 쌤이 지금 물어보시는 거는 요런 겁니다. 예, 요렇게 그냥, 그냥 구분하시고 보면 됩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자, 이렇단 말이잖아요. 그죠? 요러, 요렇게잖아. 그죠? 근데 지금 너무 많아요. 이게 뭐냐면요. 금이 딱 태어나가지고 열매로 딱 해가 상품이 됐는데 태어나 보니 자꾸 막 나가래요, 지금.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얼마짜린지, 내 가치가 얼마인지 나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시장에 나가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너무 크잖아요. 일단은 나가보니 얼마짜리를 내가 얼마짜리인지를 모르잖아. 그 여기에는 빨리 화가 있어가지고 화로 자꾸 가치를 올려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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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자꾸 자꾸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 사주에는 화가 오면 좋죠. 여기 인정병화가 하나 있잖아요. 그죠? 인정병화로 이제 힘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당형배합 비하면 첫 번째, 자, 이게, 이게 볼 때 유죠, 그죠? 신금임수 선다. 이제 이십이 일 넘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금임수 쓰면 당형배합 됐죠? 당형배합 됐다는 뜻은 뭡니까? 이거는 세상이 원하는 일에 내가 맞추었다 뜻이에요. 일단은. 그죠? 당형배합 됐잖아. 그런데 너무 많이 됐는데요. 그러면 공적인 게 아니고 사적인 것보다 공적인데 맞춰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시장 나가면 빨리 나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지금 역할에 맞추었다. 나의 역할이 뭔지 빨리 맞추었다는 거고. 이거 격으로 보면 무슨 격입니까? 이거 정인격이네. 정인격이잖아. 정인격은 뭐 해야 됩니까?
정인은 관이 상생해야 되잖아요. 그죠? 정관이 있어야 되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그죠? 정관이잖아요. 그 정관이 있네. 그러면 그 정인격이 성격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됐네. 아니, 정인격이 정관이 있잖아요. 이렇게. 정관이 상신이잖아. 어, 됐잖아요. 그리고 정인격이니 정인격에 이제 기본 정관이 있으니 정인격이 이제 상신이 있어서 이게 딱 되면 뭐 어떤 일이 생깁니까? 본인이 가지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있잖아. 권리가 취득되는 거잖아요. 그죠? 인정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이분 보고는 뭐라고 이야기 됩니까? 격을 봐서는 뭐 전공했노? 뭐 가지고 있노? 자격을 뭐 가지고 있노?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국가 자격이든 면허증이든 뭐라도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걸로 지금 이제 그 금생수 하는 사람이네. 이건 격이잖아요. 이거, 이거 둘 다 사회 속에서 사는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쓰일 때 기토는 쓰입니다. 격으로. 관이 구도로는 써요. 그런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걸 떠나서 아이고 유월에 금수가 너무 많으니 태어나서 바로 세상 빨리 나가서 막 움직여야 돼. 정인을 가지고 움직였는데 여기 화기를 좀 더 동반했으면 여기에든지 여기에 화기를 좀 동반했으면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좀, 좀 만들어가 움직이면은 크잖아 일단. 그러니까 그렇게 크진 않을 거다 이 뜻이에요. 삶이 그냥. 그러니까 막 아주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유월생이 그 이제 화극금 돼서 금생수 됐다는 거는 우리 뭐 면허 이런 것도 좀 큰 거 이야기입니다. 이런 게 지금 지금 국가면허 큰 거 면허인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 건도 많네요. 이렇게 여기다 연지에 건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항상 여기 그 우리나라에 뭔가 있잖아, 그지? 본인이 건을 이제 주도적인 걸 실어가 하니 법적으로 꼭 이렇게 뭘 만들어서 해야 되겠다는 그런 거지. 요럴 때 쓰는 게 기토입니다. 이때. 요때 기토 쓰는 거고요. 이거 말고 당령 배합도 됐고 격도 잘 수 있으니 뭐 하는 사람입니까? 돈 버는 사람입니다. <laughs> 돈을 벌면은요, 내가 도움을 지금 피부가 일시한다 했잖아요. 신금 임수 반짝반짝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신 닦아주는 거예요. 닦아주는 거. 신금 임수 닦아주다예요. 이렇게 몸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닦아주다. 금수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기본이 아까 제가 이 이야기 했잖아요. 여자분이라 했죠. 사회생활 하는 사람, 돈 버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 하면 관의 힘이 좋으면 좋잖아. 관의 힘이 좋으려면요, 내가 돈 안 벌면 좋거든. 그렇잖아요. 여자분이라며. 그러니 본인이 돈 버는 사람이에요. <laughs> 본인이 사회적인 모습으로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관이 생지에 앉았잖아요. 그죠? 관이 생지에 앉았긴 했는데 그래도 기토의 힘이 좋으려니까 기토가 근이 없네 지금. 그렇죠? 요렇게 격으로 쓸 때는 관을 딱 쓰기는 한데 이 관이 아주 크지는 않잖아. 그죠? 이 좋으려면 여기 미토가 있는 게 더 나을 뻔했다. <laughs> 그죠?
그렇게 대답을 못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 구도를 봤을 때 이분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라고 하면은, 자, 금수죠. 신금이 임수를 쓰잖아요. 당형배합이 됐으니 이도는 안 합니다. 이도 안 한다는 금수를 쓰니까 도구를 이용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도구 이용한 사람인데 만약에 이게 임수가 없고 뭐 을목 병화가 돼 있다. 이러면은 도구 이용이 아니고 사람 이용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피부가 일시하더라도 기구라 해야 되나 뭐지? 도구가 있, 있는 거예요, 이분은. 예, 그걸 이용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대로 그냥 가시는 거라, 이렇게. 그러니까 좋게 이야기하면 능력 있네요. 그죠? 내 재능 갖고 뭘 사용하는 당연 배합되고 잘 될 수는 있는데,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그러면은 누구의 도움을 좀 받으면 좋을 낀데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도움 받으면 좋겠네. 일지, 목에도 사람의 도움 받으면 좋겠네. 그러면 좋겠네, 이분은. 유월의 임수 일단은 괜찮아요. 금수 이렇게 돼서 능력 발휘합니다. 근데 지금 신자진 이게 사유축 안 돼 있죠. 신자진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 재능을 본인이 만든 거예요. 이거는 만든 재능이에요. 만약에 여기에 뭐 사유축 돼 있고 화기가 앞에 있으면은 보통 음악 쪽이라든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체능 쪽으로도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이 좀 되고 이러면은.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그 방금 그거 이어서 이야기하면요. 선생님 방금 이야기는 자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도 그죠? 자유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인, 인유, 자 이렇잖아요. 그죠? 그 지금 원진귀문 이야기할 때 어, 이렇게 유, 자 이렇죠. 임자, 기유 요렇게만 봐도 지금 이야기할 때 선생님 자유도 있고 임유도 있고 이거 어떻게 해요? 하면 이거 뭡니까? 원진 귀문 섞인 거예요. 맞죠? 원진 귀문의 종류가 또 다르잖아. 죽을 때는 축오는 약물 중독 많이 적혀있죠. 책에 보면은. 맞습니다. 축오는 약물 중독 많이. <laughs> 근데 인축오, 탕화, 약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렇게 될 때는 요거 두 개가 가을 겨울의 글씨잖아요. 보통 유월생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유월생이 옆에 수를 갖고 있으면요. 금생수를 해서 마음의 기분이 잘 안 욱, 이렇게 확 자기 스스로 막 이렇게 밝게 잘 안 돼요. 아까 제가 이야기한 이분이 가지고 있는 그래도 뭐 정재, 정관이 있으니까 격으로는 상신이 있겠다 하더라도 기, 상신이 있잖아요. 기토가 힘은 많이 왕재에 있어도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만약에 이렇게 정관격이 정인이 있어서 음, 정인격이 정관이 있어가 그래도 뭐 이제 상신도 있고요. 그리고 신금임수에서 기본적으로 아까 이야기하는 그런 것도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 사람은 어딥니까? 이십일 앞이가 전이가 이걸 봐, 앞이에요. 네. 신금임수 가면 이분은 그러면 정화예요. 정화. 정화, 정화 경금 쓰는 사람이네. 정화 경금은 이거 도구 사용해야 돼요. 백 퍼센트.
뭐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하더라도 신금임수해도 도구를 사용해서 뭐 관리라든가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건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야기할 때 격국으로나 당령 배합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방금 전에 볼 때는 그냥 슬쩍 봐서 임수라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선생님 요 앞이라며 이 사람이 그지 요 날짜가 그러면 정화 임수 써야 되니 없잖아요. 당령 배합 안 돼 있는 겁니다. 이거는. 요거는 그래서 당령 배합이 안 돼 있으면요. 상대가 원하는 것에 맞추지 않습니다. 일단. 자, 그러니 당령이 배합된 사람이 보면은 사람들하고 참 잘 이렇게 이게 소통을 잘 하거든요. 그런데 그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격은 또 상관성이 있으니까 일은 한다 예요. 그리고 이 관을 잘 만나야 된다 했잖아요. 아까. 관이 좋아야 된다 했어요. 그죠? 근데 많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관이 좋을 수 있는 거. 그런데 지금 방금 선생님이 여쭤본 거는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은 가을 겨울에 지금 차요 이게. 금생수 인목까지 차잖아요. 이게 다 찬 거거든요. 차니 항상 유월생이 술을 갖고 있으면은 술 조심해야 돼요. 원래 화기가 많은 사주는 목화는 이 몸이 화기라서 술이 식품처럼 들어가고 이런 사람은 이제 기분을 스스로가 지금 없잖아요. 목화가 천간에. 기분을 스스로가 못 올리니 화가 우리가 알코올이 화죠. 그냥 모양은 수이나 속은 화죠. 그러니 기분을 올리는 거예요. 알코올을 이용해서. 그 기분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니 원래부터 막 이렇게 목화가 있는 사람이 하는 행동과 다르겠지. 사람들이 보기에는 모습이 좋지 않을 거고요. 본인은 자기 기분대로 하는 거예요. 뭐 그렇죠? 그렇잖아. 나는 기분 좋다고 내가 평상시에 못하는 거 하는 거예요. 그냥 술 먹고. 그래서 우리 또 이거 두 개 합치면 술 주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도 이야기해요. 하는데 요렇게 이야기할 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또 가미대 선생님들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 가을생이 이렇게 수가 이렇게 있으면요. 나이 들어서 알코올이 보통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 죽을 때까지 먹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할아버지들 반주 먹잖아요. 여기는 술을 짧은 시간에 단기간에 많이 먹기 때문에 그 한 이제 조금 나이가 들면요. 술의 문제로 일어나는 병이 올 확률이 많습니다. 몸에 목화가 많은 사람은 원래부터 그게 있어서 알아서 적, 알아서 먹어요. 술을 먹는 게 알아서 먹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해독도 하는데 이런 경우는 그게 안 된다고요. 천간에 목화가 없기 때문에 술 먹는 버릇이나 이런 것들이 술을 먹을 때 좀 조심스럽게 먹어야 돼요. 아까 당연비합 안 됐잖아요. 상대에 대한 어떤 그런 것보다는 자기 기분이 더 움직이는 사람이라. 근데 이게 지금 천간에 수 두 개나 있어요. 이렇게. 기하고 임수 탁하죠. 그죠? 이, 이게 나쁘진 않아요. 이게 나쁘지 않은 게 요즘, 요즘 현실에서는 기, 기토하고 임수가 돈벌이는 좋아요. 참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행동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돈 참 잘해요. 근데 이게 이 술이라는 알코올이 들어가면 이 모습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평상시에 내가 생각하고 하는 행동과 이런 어떤 기분이 up되는 사람의 그건 없습니다. 이거 목화가 없는데 기분 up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기분 좋게 술 한잔 먹고 하는 행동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찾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내가 술을 찾는 거예요. 그 원래 이렇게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게 왜 여기도 또 이렇게 또 돼 있는 거는 뭐 나쁘다고 이야기 못하도 그래도 탁, 탁하게 돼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 입장에서 보면 본인이 철학이 있는 거예요. 이분이 철학이 있다고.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목화가 기본입니다. 목화가. 그런데 가을생이 수가 있다는 건 벌써부터 아, 금생수 그러면 다 이 사람은 이도하는 거예요. 정화경금을 써야 되는데 아까 이야기했죠. 이렇게 정화경금은요, 이렇게 우리 기술 쓰는 거잖아요. 기술. 기술인자도 있겠죠. 당연히 이 사람은. 그죠? 있겠죠. 그런데 뭐 운에서 왔겠지. 대운에서 뭐 정화또 이게 쓰잖아요. 근데 이거를 못하니 그러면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요 지장간에 보면은 신금, 경금 들었죠? 요 신금 들었잖아요. 이렇게 두 개. 그럼 이거 못 쓰면 이거 쓰면 되지 뭐. 그죠? 그러니까 뭐 씁니까? 신금, 임수로 대처해서 이게 이도한 거지, 이제. 신금, 임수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안 한다는 뜻이 아니고 물건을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그 사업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일단은 윤택하게 하는 겁니다. 금수를 쓰는 거는 사람 몸을 윤택하게 하다. 왜 몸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이 기토 때문에 그래요. 몸 윤택하게 하는 거 기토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까 뭐 다른 건강적인 거 본다면은 술은 덜 먹어야 돼요. 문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아까 이거 보고 원진 귀문 막 섞여버렸잖아요. 예술가입니다. 제가 좋게 이야기했다, 예술가. 원진 귀문이 같이 이렇게 섞이는 사람들이 그 예전에 선생님들도 막 이렇게 올려놓던데 뭐 우리가 아인슈타인 뭐 그리고 작가 뭐 뭐 있잖아, 그죠? 뭐 이런 사람 우리 되게 유명한 옛날 그 베토벤부터 시작해서 막 적는데 이렇게 많이 돼 있다 합디다. 그거는 그런 분들이 평, 보통 사람하고 대화를 잘 하진 않지. 그죠? 나름의 철학이 있다고. <laughs> 이런 거 할 때는 원진 귀문이 같이 이렇게 이렇게 섞여져 있으면 조금 별로 좋진 않아요. 걷다가 여기에다가 만약에 뭐 만약에 이게 아닌데 뭐 만약에 자가 왔다 하더라도 원진 귀문에 같이 이렇게 있잖아요. 원진 원진에 뭐 귀문이 섞인다든가 귀문에 원진이 섞인다든가 이러면은 그렇게 주, 좋은 그 모습이 드러나진 않습니다. 특히 겨울생은요. 가을 겨울생은 술하고 인연도 많아서 술이 알코올이 들어가면 그 모습이 더 표시가 많이 나요.
기분을 너무 올려버렸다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화가 없으니, 천간이 없으니 기분을 올리면 돼요, 안 돼요? 이러면은 기분을 올리는 방법론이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기분 올리는 방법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래, 금생수다, 그죠? 임수일간이 원래 기본 근심 많거든요. 임계수가 근심이 완전히 늘어났어요, 원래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걱정도 많고요. 뭐 그런 것도 많겠지. 근데 일단 아까 이야기하는 거는 화예요, 화. 화라는 알코올이 들어가면 이걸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음, 여기에 들어올 수가 너무 많으니까 푹 빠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화가 많은 사람은 술 먹어도 있잖아, 그죠? 이렇게 막 그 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있잖아, 그죠? 술 먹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뒤풀이라든가 그 다음에 크게 없이 그냥, 그냥 술 먹고 술 한잔하고 마는 거예요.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고 뭐 이러는 거고요. 이렇게 있잖아요. 금수가 많으면은 이렇게 화가 들어가가 술을 먹으면은 속이야기를 막 해요. 이렇게. 우리가 술 먹는 자리는 술 먹는 자리지. 아니, 그잖아. 술 먹자, 술 먹는 자리 아이가. 그냥 우리가 한 잔 먹고 탁 이렇게 편하게 가자. 뭐 이렇게 술 먹는 자리인데, 요렇게 있으면요. 또 여기 약간 또 달라지는 거라. 그러면은 속의 이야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금수를 확실하게 합니다. 내가 말 못했던 거. 말 못했던 거. 특히 이제 이렇게 뭐 비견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죠. 사람 이야기라든가 뭐 이렇게 확실하게 유검을 쓰죠. 콕, 콕, 콕 찔러서 탁 이렇게 하는 걸 좀 하겠죠. 그거는 내가 이제 평상시에 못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냥 그거는. 평상시에 정관이 있으니까 좀 쉽지는 않겠죠. 이렇게. 나는 술 먹어도 돼요? 안 돼요? 많이 물어보거든요. 술이라고 하는 거 뭐 많이 먹으면 안 되죠. 누구나가. 뭐 <laughs> 많이 먹어도 될 거 아니거든요. 자기가 자기 가눌 수 있는 정도만 먹으면 되는 거. 그 똑같은 말입니다. 담배 피도 돼요? 안 돼요? 그런 게 어디 옛날에는 또 누가 하는 말이 화기 없으면 담배 피라 했다 하대. 그 화기가 없으면 담배를 피라 했대. 그 담배를 왜 피는데? 그 화기가 없으면 담배를 좀 펴가지고 불을 꽃을 좀 내라고 했대요. 이렇게. 피라고 하면 안 되고 화기라는 불이 담배의 그런 열기잖아. 그죠? 피라고 하면 안 되는데 본인 스스로가 담배를 피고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요. 일단. 그게 좋은 거가 나쁜 거가. <laughs> 그 뜻이에요. 기, 그, 그러니까 쌤 말대로 중독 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검수 이렇게 많으면 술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팍팍 계속 막, 막 들이, 이렇게 뭐라 하노 이게. 막, 막 먹는 것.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기분 좋게 건배 이게 아니고, 어, 술을 먹기 위한 자리예요. 이거는. 이게 뭐냐면 우리가 만남을 위한 술자리가 있는데 막 이렇게 막, 막 들어가요. 이렇게. 이거 그러니까 화기. 그래서 우리가 화가 없으면은 들어는 술 먹고 담배 피는 거 좋습니다 하는데 좋기는 뭐가 좋아? 한 개도 안 좋아. 뭐가 좋아요? 이렇게 목화도 없는데 자기 기분 올린다고 하는데 그 기분이 천간에 목화가 있으면 사람들한테 맞추는데 지금 못 맞추는데 자기 기분만 올라가고 자기 기분만 그럼 옆에 사람 어떡할 건데? 그 적당하게 이렇게 화를 사주에 화가 목화가 없으면요 내가 적당하게 화를 못, 마, 못 만들어냅니다. 이 화가 어떤 식인지 잘 못 만들어내요.
아예 어떤 사람들은 술을 못 먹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먹으면은 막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 지금 여기가 인정병 하나 있죠. 야 때문에 그래요. 야 때문에. 야 때문에 이, 이, 없으면 아예 되겠는데 해 꽂아면 나오잖아요. 이게, 이게 자꾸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게 나오니까 그런 거예요. 나올 때. 그 언제쯤이겠노? 이거 나올 때. 술시 인오술 되면 나오겠네. 오시, 술시, 술시 되면은 술시 되면 막 인오술, 인오술 하겠네. 술시대가 하겠네. 이렇게 술시, 술터가 뭐 금생수도 뭐 술터가 술을 많이 쓰잖아요. 술시 되면은. 그러면 비겁이 강해지니 자기가 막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뭐 이야기를 하겠지. 그러면서 요런 검기도 쓰겠지. 그렇게 쓰겠죠. 이제 섭섭한 것부터 시작해서. 정의는 섭섭함입니다. 뭔가가 섭섭해. 누구한테? 이렇게 한테. 비견한테 섭섭해요. 비견금지 막 섭섭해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이야기할 때는 주로 우리가 술시 같은 경우 술 먹는 시간이라 하죠. 요 시간 지나면 회시거든요. 요때 끝나야 돼요. 근데 이 사람 회시까지 끝날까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자수가 있어서 그래요. 자수가. <laughs> 여기까지 간다니까. 그럼 이 훅 넘어가잖아요. 그 시간이 넘어가잖아. 그렇다고 이분이 목화가 많아가지고 목화를 잘 가누는 사람도 아니라 관, 이게 사주 속에 있는 것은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오행이에요. 근데 사주에 없는 건 내가 이걸 관리를 못한다고 목화를. 그러니 뭐 남들 보이기에는 좋게 보이지는 않겠지. 그 모습들이. 그거 잘못된 겁니다. 사주에 화가 약하면 담배 피라. 사주에 화가 있으면 술 먹어라. 이런 말은 없습니다. 천지 없어요. 차라리 사주에 화가 있는 사람이 술을 먹어도 본인이 술이 뭔지를 알아요. 예, 그 조절해서 먹어요. 술이 만땅이 된다 하더라도 자기가 그래도 그러는데 아예 없는 사람은 화에 대한 게 뭔지 그냥 내가 생각하는 화예요. 내가. 내가 생각하는 화는 술은 이런 거야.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생각하는 화예요. 근데 우리가 화라는 거를 이게 열이라 해서 지금 알코올이라 해서 화라고 하는데 화라는 건 뭐냐, 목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 같이 분위기 좋게 만들기 위한 그런 도구로 쓰는 게 화인데 원래 그게 화예요. 그걸 술이라 해요. 우리가 화기가 들은 술. 근데 여기는 그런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술을 먹는 목적이, 그러니까 술을, 술의 도구의 그 용도가 다르다고 지금. 본인 기분을 만들기 위해서 마시는 거랑 우리 누구누구 모임에서 술 한잔 하자 하면 우리 친목을 도모하는 거랑 다르잖아. 그러니 여기는 자꾸 이제 본인의 기운을 업시키니 화가 막 올라와요. 목기가 있으니 목생활 하잖아요. 목생활 하니 그때부터 이런 게 막 나와요. 목화가 있으면 천간에 목화 있거나 목화가 있으면 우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이분은 이렇댄 너 이래 물어볼 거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고 그래 니는 나쁘고 니는 나쁘고 섭섭하고 늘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이게 나오면 야 이야기 자꾸 한다니까 어떻고 저떻고 늘 자기 이야기 하는데 신금을 쓰잖아요. 유금 경신을 쓰니까 꼭꼭꼭 집어서 이야기해요. 또 그것도 그, 그 기분 나쁜 거지. 그러니까 같이 술 먹는 사람이 아니 우리 기분 좋게 있잖아. 만나가 좀 이야기 좀 하려고 했더만 기분이 나빠진 거예요.
음, 같이 먹으면은 뭐 기분 좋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스타일상. 그, 그래서 이제 요거 지금 이야기하는 거 화음도 자꾸 화느라고 자꾸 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서 그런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 그건 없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자기 식대로 화를 쓰는 거예요. 그, 그래, 그게 또 뭐 언제쯤 되면 화 많이 쓰겠네요. 술 시에도 쓰지만요. 화기 뜨면 또 막 또 그렇겠네요. 또. 의사 병원 정미도 그렇겠고요. 해도 그렇지만은 이 뭐, 이, 이거 화를 어떻게 할 줄 모르잖아요. 날도 그렇고 막 이래요. 근데 술이 싫어서 먹는 사람도 있고요. 귀찮은데도 먹, 먹어주는 사람이, 먹어준다 하는 건 뭐죠? 함께 예, 먹어주는 사람이 있고, 좋아서 먹는 사람이 있고, 배가 고파서 식품처럼 먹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배부르면 저는 이제 맥주 안 마셔요. 배가 고파야 맥주 한 잔 마시면 배불러. 그럼 딱. <laughs> 이게 사람마다 달라, 그거는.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다른데, 그것도 언제쯤인가 이렇게 지지에 들어오는 이 열이라든가 이런 게 언제 들어오냐, 우리가 온도가 언제 들어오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것들은. 자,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보세요. 네.